한미영 세계여성발명기업인협회장이 한국청소년발명재단 오 대 총재로 취임했습니다. 서울 삼성동 한국지식센터에서 대회의실에서 열린 취임식에서 한 총재는 학생들이 미래를 이끌어갈 영재로 성장하도록 캠프와 국제교류 등 프로그램을 체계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천이 년 특허청 설립 인가를 받은 사단법인 한국청소년발명영재단은 정보산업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발명 영재를 찾고 육성하기 위한 단체로 전국 초중등학교 이천오백 명의 학생과 학부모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한미영 총재의 취임 소감 들어보시겠습니다.
한국청소년발명영재단이 우리나라 청소년들에게 미래로 연결할 수 있는 웜홀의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꿈에서 현실로, 현실에서 미래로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, 그리고 미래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우리나라 청소년들을 키워낼 수 있는 그런 재단으로 만들고자 합니다.